오늘은 대사질환과 관련해서 환원적 스트레스, 환원 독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이제 산화 스트레스에 대해서는 잘 아실 겁니다. 이게 모든 대사질환의 기본적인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산화 스트레스에 대해서 항산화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그렇게 해서 이제 질병에 대한 저항력을 가지는 거죠. 이제 그게 이제 이렇게 균형을 이루면, 건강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산화 스트레스가 더 늘어나게 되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항산화 능력보다 산화 스트레스가 늘면 질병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산화 스트레스보다 더 근본적인 원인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환원 스트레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보시면은 이제 제일 이제 마지막에 이제 어떤 질환이 생기는 결과고요. 그 질환의 결과가 이제 이 활성산소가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이 활성산소는 이 산화 스트레스에 의해서 생기는 거고요. 그 산화 스트레스 이전 단계가 바로 환원 스트레스 단계입니다. 이 환원 스트레스는 이제 바로 이 NADP가 늘었을 때 그게 생기게 되는데, 더 근본적인 원인은 과식, 운동 부족, 에너지 과잉, 노화 이런 상태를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산화 스트레스를 억제하기 이전에 환원 스트레스를 억제하는 것이 우리가 대사질환을 치료하는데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NADH, 이게 이제 증가하게 되면, 이게 이제 질환이나 노화 상태로 가게 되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가 NADH와 NAD가 균형을 이루면, 우리 몸에 이제 모든 중요한 것은 밸런스입니다. 근데 이 두 가지가 이제 소포체에서 나오는 건데, 소포체에 존재하는 건데 이 대사 과정에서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게 균형을 이루면 우리는 건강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NADH가 늘게 되면, 문제가 되는 거죠. 바로 이것이 원인이 되어서 환원 스트레스가 유발이 되는 겁니다. 곧 환원 독소가 생기게 되는 거죠. 그 결과로 산화 스트레스가 늘고 활성산소가 늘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 그래서 NAD positive와 NADH 비율이 건강과 질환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NADH가 높거나 NAD positive가 낮으면 문제가 됩니다. 예, 그것은 에너지 과잉 상태가 되는 거고요. 예, 에너지 대사가 감소하게 되고 과식, 운동 부족, 좌식 생활 이런 것들이 이제 원인이 되겠습니다. 예, 이제 들어오는 거는 많은데 우리가 소모하는 에너지가 적을 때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과식과 운동 부족이 가장 기본적인 원인이 되겠습니다. 예, 그렇게 되면 우리가 지방이 축적되고요, 비만이 되고, 예, 근육은 오히려 소실하게 되고, 예, 활성산소가 늘어나고 대사증후군이 생깁니다. 예, 또 그 합병증으로 심혈관 질환이 생기고 노화가 촉진되고 자가면역 질환, 퇴행성 질환, 암 이런 질환들에 걸리게 되는 거죠. 예. 반대로 이제 NADH가 낮고 NAD positive가 높으면 에너지가 감소하게 됩니다. 에너지 대사가 활성화되는 거죠. 예, 그 상태가 곧 소식과 금식, 칼로리 제한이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규칙적인 운동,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하고요. 그렇게 되면 우리가 지방 분해가 촉진이 되고요. 또 근육이 강화되고 항산화 능력이 올라갑니다. 예, 그래서 수명이 연장이 되고 운동 능력도 향상이 되고, 건강한 노화가 진행이 되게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오늘 또 중요하게 제가 말씀을 드릴 내용이 바로 이 NAD positive를 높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이 이제 NAD Spire 2라는 효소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네, 그것이 이제 좀 어려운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작용을 하면 NAD positive를 활성화시켜 높여서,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에너지 대사를 조절하는데 중요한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이 물질인데요. 이 물질이 이제 metabolic disease, 여러 가지 대사증후군, 비만, 당뇨, 지방간을 개선을 하고요. 네, 마찬가지로 고혈압, 심혈관 질환, 알츠하이머, 염증, 각종 염증, 그리고 녹내장, 발기부전, 이런 많은 질환들이 대사 질환이기 때문에 이런 이제 환원 독소를 낮추고 환원적 스트레스를 억제하는 방법이 또 이 NAD positive를 높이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런 효소를 사용하는 방법인데 이 효소가 바로 천연물입니다. 네. 이게 어디에 많냐면 이제 노니와 단삼이 많습니다. 예. 노니가 각종 대사증후군, 암에 많이 활용을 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뭐 효과를 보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저도 이전에 노니요법을 오랫동안 해왔는데 사실은 이것이 어떤 작용으로 이런 결과를 낳는지를 아시는 분들이 잘 없으십니다. 근데 이제 바로 이 핵심적인 작용이 NAD positive를 높여서 증가시켜서 대사증후군, 암에 도움이 되는 거죠. 예, 그 결과는 바로 활성산소를 감소시켜서 또 에너지 대사에 도움이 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 대사증후군과 암 치료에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 활성산소가 많이 생성되는 과정을 조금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사증후군이 있거나 암 환자분은 이제 이 상황을 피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예, 보시면 저 첫 번째는 에탄올입니다. 예, 술이죠. 예, 술이 또 이제 이런 활성산소를 많이, 많이 만들게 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하이폭시아, 저산소증입니다. 예, 산소가 모자라면 또 우리 몸에서 이 NADH가 올라가게 됩니다. 예, 그리고 독소루비신, 예, 그 다음에 사이클로스포린, 예, 항암제들입니다. 그리고 NSAID, 비스테로이드성 진통제입니다. 이런 약물들이 또 NADH를 올립니다. 예, 그래서 활성산소를 많이 만들게 되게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런 상황을 피하는 게 1차적이고요. 예. 다음 두 번째는 이 페리틴이 또 활성산소를 많이 만들게 됩니다. 예, 이게 이제 이 Fe2 positive, 이제 이게 이제 문제가 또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혈액 검사를 하면 이 페리틴 수치도 측정을 하는데 이것이 높으면 또 활성산소를 많이 만들게 되기 때문에 이게 높은 분들이 이제 조심을 해야 되겠습니다. 네, 이게 올라가지 않도록 해야 되고요.
다음 세 번째는 이제 고혈당 조건입니다. 혈당이 계속 오랫동안 만성적으로 이제 지속이 되면 고인슐린 혈증 당뇨병이죠. 그러면 이 대사 과정이 우리가 TCA 사이클로 가지 않고 이런 여러 가지 사이드의 대사 과정으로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게 이제 이 TCA 사이클 들어가기 전에 이쪽 경로로 가면 또 활성산소가 만들어지고 또 이쪽 경로로 들어가면 활성산소, 이런 식으로 다른 경로를 통해서 활성산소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혈당이 높은 조건은 무조건 활성산소가 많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무조건 혈당을 내리는 것이 이 대사증후군 암을 가지신 분들이 또 만성신부전증 환자분들이 가장 경계해야 될 지점입니다. 그래서 무조건 혈당을 내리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대사증후군, 또 그 합병증으로는 만성신부전증, 그리고 암, 이런 질환들을 이제 개선하기 위해서는 바로 이 환원적 스트레스, 산화 스트레스를 극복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활성산소가 많이 발생하지 않게 만드는 게 중요하고요. 또 그 이전에 환원적 스트레스, NADH가 올라가는 상황을 막는 것, 그것이 중요하고요. 또 NAD positive를 높이는 또 효소, 단삼이나 또 노니를 활용하는 방법, 또 혈당을 낮추는 방법이 가장 핵심적인 이 대사질환, 만성질환을 치료하는 데 중요하겠습니다.